여기 돼 있어요. 아유.
어? 나 글로 갈까?
아니요. 지금 언니 찍고 있어요.
아, 그래?
<laughs> 여러분.
영지현님이 라이브 방송을 시작했네요.
네.
어? 아니면 내가 조인할까요? 아, 근데 그러면 화질 낮아지지.
그러면 그, 그, 아니, 아니, 그리고 그거 돼요, 언니. 그 하울링. 왜냐면 같은 공간에서 하면.
음, 아. 皆さんこんばんは。
건방와.
家に帰ってすき焼き食べてます。
아니, 저희 지금 밥 안 먹어서 이렇게, 어, 술이 있네. <laughs> 밥을 안 먹었다 그러고.
乾杯。 <laughs>
<laughs> 며칠 봤는데 술이 있어. 저희 지금 콤비니에서 먹었어요, 여러분.
줘봐. 찍어줄게. 음, 영지가 맥주를 마시자고 해서 <laughs> 농담이고요. 저희 오늘 음, 라이브하고 하, 피곤해. 피곤하지 않죠? 왜 피곤하죠? 어, 피곤하지 않죠.
<clears throat> 지금 그래도 열두 시니까.
왜냐면은 오늘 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라이브를 했는데 왜 피곤하겠어요? 피곤하지 않죠.
팬분들이 없었어, 근데.
그쵸?
여기 못 들어와가지고, 그쵸?
아, 네. <laughs> 네, 여기다가 잠깐 놔볼까? 어, 이거 어떻게 하지?
좋아요.
오, 뭐야. 오, 깜짝이야. 됐다. 오! 안녕하세요. <laughs> 다시.
됐다. 됐다, 여러분.
그냥 이쪽으로 맞춰. 내 의자는 움직일 수 있으니까.
아니, 언니 더 웃긴 거는 지금 술 먹...
음.
Cheers.
핫바, 어! 이거는 무, 맥, 맥주가 아니고요.
뭐죠?
우린 카스만 먹으니까.
아, 맞아.
<laughs>
이거는 여기 없어가지고 카스를 못 가져와가지고.
아, 네. 여기는 일본이라서.
네.
네. 관계자분들이 볼 수 있겠죠?
네. 아니요, 팬들만 조용히 해주면.
맞아. 짠. 자.
언니. 아, 너무 맛있다.
아, 아, 너무 맛있네요. 미치겠다. 아, 응?
여러분, 내, 어, 채원, 채, 채원이다, 채원이.
누가 들어오셨나봐.
에이프릴 친구.
아!
네.
안녕.
채, 채원아, 안녕. 사랑한대요. 아사히에서 보내달라 하지, 언니.
고마워.
어, 그러네. 우리 둘 다 아사히네.
아! 그렇네요.
<laughs> 자, 가, 자.
아사히노 미나상 다이스키 데스. <laughs> 어, 자이언트 핑크님 오셨다.
걸그룹 술 먹방이, 술 먹방인가요? 역시.
우리 뭐 전에도 했잖아.
카라 멤버.
아, 와이파이 됐구나.
네.
됐는데 그러면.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응.
어머.
뭐야.
됐네?
너 너무 안 보여, 그렇게 하면은.
아니요, 괜찮아요.
응? 됐나? 응, 그래. 좋다. 근데 목소리 나만 끊겨? 지금도 끊겨요?
지금도 끊겨요? 어, 어, 진짜?
소리가 막 끊긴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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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렇게 해서 그런가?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면 괜찮죠?
이제 괜찮대?
아, 이제 괜찮대.
어, 이제 괜찮대.
음. 규리 언니 팬이, 팬이에요.
고마워요.
언제까지 일본이에요?
비밀이에요.
비밀이에요.
연말까지는 일본이에요. 아, 너무 맛있다. 살겠다요?
우리가 말 안 해도 다 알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laughs>
어? 뭐를?
우리가 말 안 해도 다 아시잖아요. 그죠?
그치. 아니, 또 돌아오는 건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편하게 마시세요.
네.
편해요.
어, 소리가 동굴 같아졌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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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오바시나이데 고다이. <laughs> 스미마셍. <laughs> 응? 웅거린다고? 말소리가 울린다고? 아, 그러면 이걸 살짝 잠깐만.
어.
이렇게 들어주면 될걸? 됐나?
아니야. 아닌지. 아씨, 나, 나 맨날, 나 그거 가, 받침대 가져왔으면서 왜, 아, 못 쓰는 거지? 그쵸, 언니?
뭐?
그거, 그, 뭐지? 삼각대.
음.
알았어, 이렇게 할게.
<laughs> 아, 오늘 너무 이쁘신데요?
아유, 정말.
오늘 어른스럽, 약간 뭔가 여성, 여성미.
오늘 약간, 아니, 오늘 약간 스물아홉 살처럼 나왔어요, 언니. 오늘 무대.
왜?
약간 오늘 무대 딱 스물아홉 살답게 나왔어요.
아니야.
아, 그래요?
응. 둘이 룸메예요?
아니요.
아닌데요?
<laughs> 같은 방 못 써요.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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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배고픈 사람들끼리 지금 모인 거예요.
<laughs> 맞아요. 편의점에서 근데 먹었어요. 아니, 오늘 연말이라서 일본의 가게들이 다 사람이 꽉 찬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 어디 가려고 했어요?
오늘 스시, 스시집이요. 그쵸?
맞아요.
스시집을 거의 다섯 군데를 갔는데 다 풀로, 네.
다 뭐, 다 만새끼.
어, 만새끼라고 하면 혹시나 만색, 욕이 아니라, 네, 만석이란 뜻이에요.
욕, 욕이 아니라 만석이라고요.
만새끼.
만새끼! <laughs> 아니에요.
언니 무서워.
술 먹어서 그런 거 아니라, 아니다요?
아니, 어.
아니에요. 취한 줄 알겠다.
아, 그러니까요. 여러분 아직 한, 한.
팔 아프지? 먹을래?
솔직히 맛있지. 미쳤다.
언니 이거 맛 먹었지? 그건데요.
스키야키.
아니 근데 그 아는 맛 중에 너무 맛있는 맛 중에 하나인데 <laughs> 이름을 까먹었어.
스키야키라고.
아니 아니 <laughs> 스키야키 스키야키잖아요.
스키야키라고.
아니 아니요.
스키야키라고요. 스키야키를 샀는데 스키야키 맛이지. 그럼 뭐 달고나 맛이 나겠니?
아니 아니요. 여러분 여기 집 아니고요. 저 언니 집 언니 집에 언니 집에 이런
저 집 아니에요. 아, 집 아니에요. 내 집 이런 무슨 소리야 진짜. 아, 지금 먹는 거 스키야키라고 <laughs> 몇 번 얘기해.
음식 뭐 음.
<laughs> 진짜.
스키야키래요 여러분.
네.
<clears throat> 살이 없어졌대요 언니.
저요?
여러분 언니 진짜 열심히 해요.
근데 내일은 옷이 좀 안전해서 많이 퍼먹고 있어 오늘 밤에.
제가 내일은 안전하지 못한데 먹었어요. <laughs> 내일 진짜 안전하지 못해서 오늘도 입어보고 그랬으면서 그리고 스타일리스트 언니한테 약속했거든요 언니.
그니까. 뭐라고?
오늘 진짜 언니 그래 오늘만 내가 굶을게 이랬거든요.
어, 내일?
네, 아니 그러니까 오늘만 굶는다고.
아, 그래.
근데
맥주를 퍼마시고 있나? <laughs> 아, 퍼마시진 않았다. 한, 한 캔, 한 캔은 괜찮아.
네, 맞아. 한, 한 캔, 한 캔, 한 캔. 맞아.
한 캔은, 아, 그리고 오늘 저녁 안 먹었잖아, 거의.
아, 저 잘 먹었어요. <laughs> 아까 언니 잘 때도 먹었잖아요. 아, 신라면까지 먹었는데.
아, 그랬나?
신라면 먹었어요. 아까 우리 멤버들 다 신라면 먹었어요. 언니 빼고.
전 먹었어요.
신라면 너무 맛있어. 일본에서도 맛있어요. 그쵸? 아니 다른 라면을 먹어보고 싶은데 신라면이 너무 맛있어요.
일본 신라면이랑 달라? 나는 한, 난 일본 와서 신라면을 먹어본 적이 없어.
일본에서 신라면이 훨씬 맛, 약간 맛있어요. 그 약간 안에 들어있는 게 더 많이 들어있어요.
다른가?
네, 더 많이 들어있거든요.
음.
그래서 일본에 오시면 여러분 신라면 사가세요. 아, 또 신라면 콩.
무슨 얘기야? 신라면. 이렇게 자꾸 브랜드 노출하지 마세요.
근데 그, 아 그러니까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아, 진짜.
진짜 이게 안에 그 들어있는 게
아, 진짜.
우리 멤버들 다 먹었다니까요. 다.
저는 잤어요.
그러니까요.
일본어로 말해주시대.
어, 皆さん、辛ラーメン어, 食べてください。
말해, 말해주해. 음.
어, なぜなら本当に美味しいです。
오. 日本の食べ物の中で何が一番好きです？
もつ鍋。
もつ鍋大好きね。
あ、もつ鍋私が대창 어好きだから어 대창が好きだから아, 이것만 하면 모든 게 표현되잖아요, 네.
うん。うん。てちゃんが好きだから。うん。
<laughs>
ねえ。 <laughs>
화질 너무 좋대. 귤이 인나랑 달라. 너무 좋아.
짜증나.
어머, 어머, 어, 무리예요?
짜증나. 아니, 무리예요. 왜요? 이게 핸드폰 화질에 따라 달라져?
<clears throat> 그럼요, 언니.
내가 들어줄게.
아니, 근데 언니 진짜 다르긴 해요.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laughs> 나 틀어, 잠깐 틀어볼래.
잠깐만 언니 들어본대. 언니가 계속 인정을 안 해요, 여러분.
잠시만.
진짜. 이게 봐봐요.
기다려봐.
아니, 다시 반대 돌려서.
이렇게 하는 거지. 아, 아씨, 조금, 아, 어.
돌, 그렇게 하고 있다가, 아니, 하고 있다가 돌려서.
봐봐. 음.
아, 근데 언니가 이렇게 지금 그 화면 안 돼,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잠깐만. 응? 아, 나이, 나이트. 봐봐.
제게 좋네, 언니.
나 근데 내게 더 이쁘게 나오지 않냐?
<coughs> 화질이 안 좋아서. <laughs> 화질이 안 좋아서.
봐봐. 봐봐.
아, 규리 인나는 병실 브이로그 느낌.
진짜 너무하다. 왜, 저한테 왜 그래? 진짜 너무하네. 봐봐.
어, 하울링 안 나네요, 여러분. 원래 나는데. 그럼 두 개 다 키워요. 다 키워요? 아, 음.
야, 봐봐. 내게 더 뽀샤시해. 아니야?
그러네, 약간.
그러니까 너무 고화질이면,
그러면, 그러면 언니, 쌩얼일 땐 언니 걸로 하고, 지금 우리 메이크업 돼 있으니까.
어, 이거 재밌다. 각, 가, 다, 어, 같은, 같은 라방, 다른 각도.
근데 여러분들 둘 다 들어오셔야 돼, 알겠죠?
오.
어, 제 거에서, 제 거에서 나가는 것 같은데, 언니.
근데 같이 못 들어오지. 아, 나 끌게요.
아니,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안녕. 영지 라방에서 만나요. 끈다. 바이.
언니가 날 도와줬어.
응. 영지 네일 이쁘대요.
크리스마스처럼 했었어요.
크, 이쁘다.
그쵸?
응. 가만히 좀 있어주세요. 가, 보고 싶다잖아요. <laughs> 정신머리 없이. <laughs> 이쁘다. 크리스마스 네일 같네.
크리스마스.
네일을.
내일은.
かわいいね. 영지상 かわいいよ.かわいい最高だね.
어, 그럼 지영이 속상해요, 언니.
제, 아, 그래요?
빨리 지영이도 말해줘요.
지영, 頑張ってね.
어, 지영 간봤대네.
頑張ってね.
음.
네, 저 내일 지금, 근데 지금 나 손바, 손가락, 아니, 손가락이 잘린 게 아니라, <laughs> 저기 뭐라 그랬지?
언니 내일.
아!
언니 손가락이 잘리면 안 돼요.
아! 아, 자꾸 연계국어 돼. 그, 손, 뭐라 그러냐. 손톱이 <laughs> 잘려서, 어, 부러져가지고.
손톱.
자석 네일 했어요. 자석을 일본어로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
이뻐. 자석, 자색.
자책하지 마세요. <laughs> 모르겠어.
자새끼, 자새끼.
자새끼 약간 그런, 지새끼 약간 뭐 그런 느낌일 것 같긴 한데 모르겠다. 자색, 자석이 뭔지.
자, 자석크.
네일 팁 안 붙여요.
저는 안 붙여요. 너무 불편해서. 그 자켓 때만 붙였어요. 자켓 때만.
팁!
자켓 때만.
맞아. 여러 개 바꿔야 되니까.
아, 근데 너무. 네. 니콜 언니 어디니에요? 니콜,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
니콜 언니는 자요.
자, 어, 오늘 좀 먼저 오늘 잔다 그랬어요.
네, 오늘 피곤해서. 네. 임용 발표라 떨린대요. 임용 발표.
떨지 마세요. 곧 끝날 거예요.
내일이면 끝날 거예요. 그쵸, 언니?
네.
언니, 오늘 규리 언니 얼굴 레전드래요.
영지 누나 진짜 좋니래요.
우리 서로 짝, 자기들 칭찬은 안 보고 남 칭찬만 보고.
음.
오늘 티엠아이 뭐예요, 언니?
오늘 티엠아이? 뉴진스를 못 봤어요. 같은 <laughs> 방송에 나왔는데.
아, 저 봤어요, 언니.
아, 진짜.
제가 불러가지고 그래서 언니 불렀잖아요.
아, 근데 그, 맞아. 그때 그 뭐, 나 저 뭐 하고 있어가지고.
맞아. 언니, 언니! 이랬는데 뉴진스예요!
아, 진짜. 아, 진짜.
그래서 저만 인사했어요.
인사했어?
네, 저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해서 안녕하세요. 아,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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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이렇게 간 거예요, 제가.
오늘도 귀여웠나요, 그녀들은?
어, 이뻤어요. 이쁘고 귀여웠어요.
아.
강아지랑 고양이가 라방해도 되네요.
우리 강아지! 귀여워. 다시 해봐. 귀여워. 약간 비글이랑 말티랑.
배드민턴 섞였다고 해주세요, 언니.
왜?
우주.
아, 근데 생긴 게 약간 치아와.
아니.
치아와랑 말티랑 뭐라고 했지? 내가 아까? 하나 더 있었는데.
비글이요.
를 약간, 아, 하는 짓은 약간 비글 같고 치아랑 말티를 약간 이렇게 섞어놓은 것 같아. 그죠?
뉴진스는 영지양과도 열 살, 열네 살. 알겠어요. 언니, 나이는 다 먹는 거예요. 그쵸, 언니?
맞아요. 그러니까 뉴진스는 귀엽죠.
맞아. 그래서 뉴진스는 귀엽다.
네, 귀엽죠.
규리 언니 사랑한대요.
고마워요. 나도 사랑해요. 르세라핌 채원이가 카라 팬이에요.
헉, 진짜요? 오, 아, 오늘 근데 리허설은 봤는데, 리허설, 근데 약간 서로 동선이 안 겹쳐가지고 뭐, 만나진 못했어요.
오늘 어, 리허설 봤는데. 응, 응. 맞아. 승연 언니는 뭐하니?
뭐 하겠어요, 여러분.
차겠죠. 아직까지 우리 멤버를 모르네. 음. 킹 구사이칠님이 회원님을 팔로우하셨대요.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벗어날 수 없겠네요, 이제. 그걸 왜 하는 거야? <laughs> 그걸 왜 하는 거야, 진짜.
이게, 이게 이거, 그거였죠. 일본에서.
아, 맞아. 내일 스케줄 있죠, 우리. 무슨 스케줄인지는 비밀이다.
있어요. 비밀이죠.
아, 그런가? 비밀. 그쵸? 비밀이에요.
비밀일걸요?
맞아요, 비밀이에요.
네.
지영 언니는요?
지영이도
지영이는,
몰라요? 우리 각자 방이어서 다들 그냥 눈 마주치면 어 그래 만나자 하면 만나는 거고 아니면 그냥 탁.
음, 맞아. 맞아.
뉴진스 막내가 중이 중삼이에요.
알고 있어. 나랑 스무 살 차이. 딸내미 삼고 싶다.
아침 드시나요? 아니요, 내일 아침 못 먹지 않아요? 너무 일찍이라서.
우리 아, 아침, 아침부터 헤어 메이크업 해야 돼가지고.
영지는 일본 활동 때부터 더 예뻐지는 거 뭐, 너무.
음. 어, 어머니께서 카톡 오셨네요, 영지씨.
네, 자렴.
자렴.
<laughs>
<laughs>
<laughs> 저희 엄마가 방금 카톡 했는데 여러분 자열, 자렴 이렇게 왔어요.
아, 어, 아, 의도치 않게 이렇게 위에 떠가지고 읽었는데. 자렴.
그러니까요.
<gasps> 영진우님 옷을 너무 잘 입으신대요.
다 스타일리스트의 덕분.
혼또?
언니야, 맞다고 해주세요.
나네. 잘 입죠. 아, 그리고 우리 스타일리스트가 같은, 응, 사연씨.
네, 맞, 맞아요. 같아요. 그 서연 언니.
우리 지금 카라 무대 의상도 하고 있는데 장난 아니죠. 오늘 뭐 의상 찢었다리.
오늘 찢었,
무대 찢었다리. 진짜.
찢는 소리 같죠, 언니?
어. 오늘 장난, 아, 이거 무대 의상.
헤어 메이크업 하면서 간식 먹으면 안 돼요? 돼요.
돼요.
음. 오늘도 우리 스타벅스 커피, 아, 너무 또 <laughs> 브랜드.
스타바.
네, 스타바 커피 먹고.
뭐 먹었어?
저는 아, 그, 라떼, 저지방 아바라.
뭐?
근데 아바라라고 아, 아바, 아이스 바닐라 라떼.
아바가, 아바라가 뭐야? 아.
어머, 언니.
아, 몰라.
어머, 아바라요.
나 그런 거 모르겠어.
네. 이제 다시. 덧스.
나는 크림빌레 라떼가 있다 해서 그걸 시켰는데 그게 없었고.
그건, 어, 네. 스타일리스트분 팔로우 해드릴게요.
아, 있어. <laughs> 몰라. 하여튼. 아, 축하.
고마워요.
네, 서윤짱, 우리가 이렇게 다 간바떼마스. <laughs>
오늘 엠넷에서.
어? 엠넷에서 영지 나왔어? 뭐 있는데?
네, 제가 또, 또 혼자 열일하고 왔습니다.
뭐 했어?
언니들 몰래 또 일하고 왔어요. 연말 특집 뭐.
왜 몰래 이래? 같이 하면 안 돼?
아, 그러니까 뭐지, 거기 한, 그, 토크하는 거여가지고.
그니까.
열심히 하고 왔어요.
같이 해.
거기 자리가 없었어요.
짜증나. 같이 해. 혜정 오빠한테 좀 얘기해봐.
알겠습니다. 그래서 실명 그렇게 말한다고요?
<laughs> 아, 이렇게 이혜정 이사님.
어?
카라이즈 포레버. 어?
스텝도 커버한다요.
어, 맞아. 양띠 아니거든요? 토끼띠거든요? 봤거든요? 그러니까, 아, 구십구 년 애들.
어, 구구년생, 어머, 구구년생이면, 어, 구구년생이면 저랑 그렇게 차이 안 나요.
몇 살이신데요? 구사 아니에요?
다섯 살 차이요. 네.
음, 손, 요, 요만큼 차이 나네요. 요만큼 나네요, 요만큼.
이걸로 두 개 안 난 게 어디예요? <laughs> 이걸로 두 개 안.
<laughs> 아, 나는 두만, 두 개 날 수 있겠다.
아. <clears throat> 언니들 이제 먹을 건 다 먹은 건가요? 네. 이제 그만 먹을래요. 나 내일 안 돼요.
왜, 내 옷이 좀 타이트해요?
네. 오늘 그래서 입고 있었어요. 늘리려고.
음,
음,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여러분.
귀여워. 뭐가, 아직 근데 모츠나베 못 먹었죠?
네. 어, 아, 우리 내일 어떻게 된 거지?
어, 내일.
어, 언니.
아, 아, 그, 거긴 못 가.
아, 그럼 제가, 제가.
브레이크 타임 있대. 뭘. 그건 따로 얘기하시죠. <laughs> 무슨 얘기하는지. 아, 막 방송에서 막, 아, 근데 문 갑자기 뭐.
음.
그쵸. 브라질에서 보시나봐요.
네.
밀리님이 영어로 한마디 해주세요.
어.
우리 영지는 everyone이 아니라 밀리님이라고 했잖아요.
Hi everyone. Uh, hi Millie.
<laughs>
Hi Millie. How are you?
오! 난 네가 영어 하는 게 그렇게 신기하더라.
저 한국말 하는 것도 신기하대요.
응? 응?
<laughs> 한국말 하는 것도 신기하대요.
<laughs> 아니, 나 너 유학한 줄 몰랐어.
왜냐면 제가 숨기거든요.
아, 왜요?
왜냐면 그러면 영어 시키니까 계속.
아, 하나만 더 해주면 안 돼요, 영어?
뭐 해줄까요, 언니?
음, 멋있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뭐 해줄까 들은 다음에 그거 사전 찾아서 제가 그냥 막 파파고로 들려드리려고.
어. 아이씨. 아이씨. 아, 막 해봐요.
<laughs>
자기소개.
Hi, my name is 영지. Nice to meet you. <laughs>
갑자기 왜 초등학교 발음으로 <laughs> 그러세요?
언니 너무 부끄러워요.
갑자기. 오! 지금 되게 섹시했어요.
아, 그래요?
응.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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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쎄 수 있어.
아! 미쳤다. 짤 나왔다, 짤 나왔어.
아니, 언니, 언니, 어, 나 얼굴 빨개진 거야.
<laughs> 왜 빨개져? 어이가 없네.
언니 캡처 타임 해달래요, 캡처 타임.
아, 캡처, 캡처 타임?
언니부터. 응.
갑자기요? 그냥 하지 뭐.
하나, 둘, 셋.
어떻게 하는 거야?
좀 잘하고 계신데, <laughs> 언니 잘하고 계신데.
응, 오늘 좀 이쁜 것 같다.
여기 조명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음.
<laughs> 아니, 오늘.
<laughs> 자, 너 해.
저도
나 들어줄게. 요, 요, 여기, 요, 잠깐만. 요렇게가 이쁜 것 같아. 요 조명.
네, 이렇게 해서.
응. 오! 오토나니 났다네. 아, 이쁘네.
마스크 써서 코 다 벗겨졌어요.
<laughs>
아, 됐어요, 여러분.
이쁘네.
와, 거의 지금.
이쁘다, 연애. 이쁜데 어지럽대요. <laughs>
그러니 진짜 존나 이뻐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죠? 영지씨?
아니요, 우리 댓글에.
어, 그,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요? 오늘은 진짜 어른 여자다, 영디.
영진이 공사 같아요.
어머, 공사 같대.
미쳤다, 바뀌 세상은 거꾸로 간다.
저는, 맞아요. <laughs>
<laughs> 아, 이거 또 커먹었다.
뭐라 그러지? 그 영화? 그, 어, 벤자민.
벤자민 시간은 거꾸로 간다.
맞아요. 규자민 버튼이라고 불러주세요. 한국. 헉, 타일랜드.
진짜 너무 그쵸? 아니, 여러분, 언니는 약간 예쁘다는 표현보다는 진짜 내 멤버여서가 아니라 좀 사람이 아름다운 거 있잖아요. 그냥 이 자체에서 나오는. 근데 그거 저 지영이랑 둘이 술, 술 한잔 하면서 진짜 규리 언니는 진짜 약간 아름다운 것 같아, 사람이.
너
이랬어.
그런 얘기를 둘이 했다고?
네, 둘이 했어요.
왜 나한테는 얘기 안 했어, 그런 거를?
욕도 했어, 욕도 하고. <laughs>
그래서 안 했구만. 무슨 욕을 했냐? 뭔 욕했냐?
<laughs> 비밀이에요.
뭔 욕했는데?
나 또 얼굴 빨개졌다. 지영이가 이거 보고 이제 야, 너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이러는 거예요.
뭔 욕했어?
언니 안 했죠. 장난이죠. 저, 저 예능인이라서 이게 그냥 나오는 겁니다.
욕했지, 진짜. 와, 욕을 했어. 규리 언니, 승연 다섯 명, 승연 다섯 살.
어, 언니 골라주세요. 저 이거 다 골랐거든요.
그게 뭐야?
그러니까 승연 언니가 다섯 명 있는 게 난지, 승연 언니 다섯 살짜리 한 명 있는 게 난지.
다섯 명이 낫지.
왜요? 이유를.
저, 전 애기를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 아, 어.
아, 저희는 다, 승연 다섯 명 했거든요. 왜냐면 있으나 없으나 똑같을 것 같아서 언니가.
음. 아.
어, 언니도 다섯 명이네요. 그러면 언니도 승연 다섯 명.
어, 어, 어?
그쵸? 그쵸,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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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네요.
그러네, 네, 그러네요.
어.
허영지 방송쟁이라서 그래요.
아이씨, 진짜.
맞아요, 여러분.
네. 어, 그러면은, 그러면은, 규리 다섯 명이랑 <laughs> 규리 다섯 살. <laughs> 나는 확, 나는, 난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영지 다섯 명, 영지 다섯 살 중에는, 어, 영지 다섯 살 할래요.
영지 다섯 살. <laughs> 언니.
<laughs> 다섯 명은 감당 못해.
저도 규리 다섯 살.
<laughs> 가만 안 둬.
<laughs> 언니, 저도 규리 다섯 살.
가만 안 둬. <laughs> 가만 안 둬.
언니 다섯 명 하면 일본 놀러, 일본 놀러 오면 다들 차 자기가 쓰겠다고 각자, 왜냐면 가고 싶은 곳이 너무 많아.
<laughs> 아니야. 이, 아, 이번에 안 다녔다구나.
맞아. 이번에 안 다녔는데, 언, 그래서 저 사실 언니를 따라다니고 싶은데 언니가 계속, 제가 그래서 언니한테 이렇게 촬영 도중에 계속 눈길을 이렇게 보내요, 여러분.
음. 아, 진짜.
나도 데리고 가요, 이따가.
아, 영지,
이러면 언니가 어, 왜 쟤 나 계속 쳐다봐. 부담스러워. 이러면서 끝나고 없어져요. <laughs> 솔직히. 그,
영지 다섯 명이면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요. <laughs> 아, 정신없다네.
어, 인정, 언니 인정해요. 언니 인정해요.
그죠. <laughs> 지금도 둘 다 다섯 살 같대요.
어, 거짓말.
그건 좀 오바, 오바, 오바시네요.
언니들이 부른 피카부 요새 맨날 듣대.
헉!
언니 피카부 알아요?
피카부부부, 피카부부부, 츄츄츄츄.
피카부. 그거, 그 피카부 노래 전현무 오빠가 카라 노래 전체 중에 제일 좋다 했어요. <laughs> 피카부를. <laughs> 전체 중에 저, 저 너무 좋대요. 그, 그 앨범에서.
진짜?
응.
음, 아, 그 앨범 중에서?
응.
그게 맘마미아 거였나?
그래서, 그쵸. 맘마미아 거였어요. 근데 피카부를 제일 좋다 그래서 계속 저 보면 그때 당시에 계속 그 말, 그거 있었어요. 피카부 계속 이랬었어요.
어, 그건데 잘 불렀어.
네. 어, 그래서 그리고 너무 약간 좀 우리 깜찍했어요. 아니, 괜찮아요.
불러봐봐.
이쪽. 나랑 놀아볼래 피카부부부 아무도 몰래 피카부부부 살짝 입 맞춰볼래.
어, 맞아. 추추추추 아닌가?
아, 추,
으으 으으으으 피카푸.
약간 볼래 추. 거기 마지막에 언니 제가 그거 했잖아요. 피카부.
아, 귀여워.
아, 저 그거 너무 귀여웠어.
피카츄. 근데 언니 스물한 살 때랑 지금이랑 많이 다르네요.
나중에 한번 불러드릴게요. 아, 왜?
<laughs> 그, <clears throat> 지금 좀 목이 잠기는데요.
아, 약간 가래 끓는.
<laughs> 그때, <laughs> 아니, 그때는 피카츄 이렇게 잘 됐는데, 아, 지금은 좀 안 되네요.
<laughs> 아니야. 아, 귀여워. 귀엽네요. 씨디를 먹어 노래를 자꾸 잘해. 어? 아, 아시는 분이 또 들어왔나 봐요.
음. <laughs>
아, 귀엽대요, 우리.
여러분 이제 갈게요.
피카츄.
<laughs> 막 그냥.
여러분, 건배 한번 하고 가실까요?
아, 근데, 그, 좋아요.
너 저기 있어요.
네.
안녕.
나 언니랑 오붓하게 남은 거 마시고 갈게요.
남은 거 마실게요.
내일을 위해서.
내일을 위해서. 안녕. 바이바이. 잘 자.
왜 이렇게 텄니, 입술이.
어, 그래. 너무 클로즈업 했다.
<laughs> 바이바이.
쏘리. 이거, 어, 보자. Good night.
아니, 하고 있다가 돌려서.
어. 봐봐. 음.
아, 근데 언니가 이렇게 지금 그 화면 안 돼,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잠깐만. 되게 좋네요, 언니.
야, 근데 내게 더 이쁘게 나오지 않냐?
<coughs> 화질이 안 좋아서. <laughs> 화질이 안 좋아서.
봐봐. 봐봐.
아, 규리 인나는 병실 브이로그 느낌.
진짜 너무하다. 왜, 저한테 왜 그래요? 진짜 너무하네. 봐봐.
어, 하울링 안 나네요, 여러분. 원래 나는데. 그럼 두 개 다 키워요. 다 키워요? 아, 음.
야, 봐봐. 내게 더 뽀샤시해. 아니야?
그러네, 약간.
그러니까 너무 고화질이면,
그러면, 그러면 언니, 쌩얼일 땐 언니 걸로 하고, 지금 우리 메이크업 돼 있으니까.
어, 이거 재밌다. 각, 가, 다, 어, 같은, 같은 라방, 다른 각도.
근데 여러분들 둘 다 들어오셔야 돼, 알겠죠?
오.
어, 제 거에서 나, 제 거에서 나가는 것 같은데요.
근데 같이 못 들어오지. 어, 나 끌게요.
아니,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안녕. 영지 라방에서 만나요. 끈다. 바이.